자유의지를 빼앗긴 가족. 당신은 언제 범죄자가 될 수 있을까? 자유의지를 빼앗긴 현대사회. 현대사회에서 우리가 느끼는 심리적 압박과 불편은 단순한 개인적 경험이 아니라 사회 전반에 퍼져 있는 심각한 문제입니다. 그 중에서도 조직 스토킹이라는 특별한 형태의 괴롭힘은 많은 이들을 두렵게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만약 그 상황에 처한다면 언제 범죄자가 될 수 있을지 모른다는 공포와 마주하게 됩니다. 조직 스토킹의 정의와 그 위험성. 조직 스토킹은 특별히 조직적으로 집단이 대상 개인을 괴롭히는 방식입니다. 가해자들은 초등학생부터 성인까지 다양하며 심지어 거리의 사람들이나 주변 이웃도 포함됩니다. 이들은 피해자에게 불쾌한 말을 속삭이거나 조롱하는 웃음을 통해 두려움을 조성합니다. 누가 그리하여 이러한 잔인한 행동을 할 수 있을까요? 주요 행동 양식, 불쾌한 속삭임과 욕설, 조롱의 웃음, 생활소음 속의 괴롭힘. 이러한 행동들은 피해자의 심리적 고통을 증대시키며 결국 그들의 자유의지를 점차 무너뜨립니다. 피해자의 심리적, 신체적 고통. 조직 스토킹의 피해자는 단순한 괴롭힘이 아니라 지속적인 스트레스와 불안에 시달려야 합니다. 이들은 사회적 고립을 경험하고 불안, 우울 등의 정신적 증상에 시달리게 됩니다. 이는 결국 일상생활에도 큰 영향을 미치며 심지어 신체적 건강을 해칠 위험이 높습니다. 또한 이러한 피해자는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 공격의 표적이 될 수 있다는 점에서 더욱 심각합니다. 이는 피해자들이 스스로 감지할 수 없지만 정체불명의 기술로 인해 조종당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그 결과 피해자는 원치 않는 행동을 하게 될지도 모르며 이는 그들의 자유의지를 강제적으로 빼앗는 상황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가해자의 시각. 그렇다면 가해자들은 과연 어떤 동기로 이러한 행동을 하는 것일까요? 정상적인 사회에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이러한 행동은 사실 그들 또한 조종되고 있을 가능성이 있음을 시사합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